남명 조식 선생은 그 아주 처사로 대단한 분입니다. 이게 그 퇴계 이황 선생과 맞먹는 인물이에요. 여기 보면은 남명 기념관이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산천 선비대학, 남명학이 얘가 있고, 진주대학교가 남명학의 본거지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 멋있어. 남명 선생 이렇게 생기셨구만. 예. 바로 이 옆에가 선비촌도 있고, 그 훈련하는 곳도 있고, 좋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교육위원회?
남명 기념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남명 조식 선생. 남명 학맥도가 여기가 있습니다. 남명 학맥도.
경상남도에서 가장 많은 의병이 봉기하고 우리가 바다에서는 이순신, 우리 육지에서는 이렇게 수많은 의병장이 우리 경상남도 정신의 근간인 남명선생의 교육의 바로 실천으로 이게 이어져서 전국으로 의병이 확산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남명선생은 그 시대에 조정에 나가서 벼슬했던 어떤 인물보다도 큰 어떤 나라를 위해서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지식인으로 교육을 시켰다. 그래서 성공한 교육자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선생 기념관에서 차근차근 보면 아주 잘 만들었어요.
네, 그 글씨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그 당시에 의령의 제2사조 대표적인 팽시한 성씨가 김해 허씨였어요. 퇴계 선생의 첫째 부인이 김해 허씨인데 의령이 그 첫째 부인 고향이에요. 그런데 망우당 박재우 생모가 진양 강씨셨는데 홍의나문을 난 성경년에 돌아가셨어요.
남명 조식 선생 영정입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그 두 번째 부인을 맞이했는데 김해 허씨와
남명 선생 삶은 하나의 처사의 삶이죠.
처사.
그러니까 그 임진왜란 당시에도 보면은 미국이 당시에 어쨌든 어머니잖아요.
삼정승보다는 대제학 한 명이 낫고 대제학 세 명보다는 처사 한 명이 낫다 해서 이 바로 남명 조식 선생을 일컬어서 한 말입니다.
그 많은 김해허씨들이 물질적으로 이렇게 행동하면서 우리 활동을 계속 서포트된 그런
우리가 사실은 남명 선생 이런 데가 진짜 많이 와야 돼. 내가 지금 여기를 매년 우리가 답사를 하는데,
예, 예. 예. 여기는 덕천서원인데, 예. 자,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예, 각재호 선생.
자, 퇴계 선생 경우에는 61살에 도산 서당을 시작하셨거든요. 남명 선생은 61살에 여기 산천재를 시작하셨어요. 그런데 남명 선생이 산천재 계실 때에 남명 선생 제자 중에 영무성 하응도라는, 아까 진영하시 계셨는데 영무성 하응도라는 부자 제자가 계셨어요. 그분이 저 지금 서원이 지금 건립되어 있는 그 땅을 마련 문무병
문무 병중 이게 가장 남명 선생이 사실은 그러니까 의병들이 거의 여기서 나와요. 네. 남명 조식 선생 기념비입니다. 야, 아주 크게. 아, 큽니다. 오, 너무 잘 만들었어.
선조 임금이 남명선생 사후에.
아.